그만 흐려도 태양은 뱀뱀 빨간 불 삐용삐용 왼종일 삠삠 지구는 띠로리로.
BEAM BEAM 후렴구 안무 배워볼게요. 왼쪽 대각선 쪽으로 몸을 바라봐 주시고요. 왼손은 쭉 펴고 오른손은 내 이마 위 햇빛 가리듯이 여기서 시선은 왼손 끝이죠. 삠 빔에 맞춰서 bounce를 두 번 몸을 뒤로 눕는다 생각하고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는 뒤로 제껴주세요. 두 번을 1, 2. 알겠죠? 무릎만 제끼면 안 됩니다. 상체 같이 1, 2. 자, 그 다음 동작이 조금 어려운데요. shake를 할 거예요. 상체, 가슴, 어깨 요 정도까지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손 잠깐 내리고 오른발 나가면서 오른손은 손허리를 딱 하고 있어요. 여기서 상체를 O and O 한 세트, 왼 O 왼, O and O, 왼 O 왼을 약간 장기를 같이 이렇게 옮긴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털듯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훌훌 털듯이 가슴과 어깨를 같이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때 손은 아까 빔, 빔 왼손은 고정한 상태로 오른발부터 O and O 가볼게요. O and O, 그 다음 왼발 가면서 왼 O 왼, 왼 O 왼. 그 다음 한 번 더 갈 때 왼손을 내 이마에 내려줄게요. O and O, 왼 O 왼. 그럼 한 번 더 왼손을 다시 펴면서 O and O, 왼 O 왼. 요렇게 총 6개입니다. 해볼게요. And 빔, 빔, O and O, 왼 O 왼. 손 내리면서 O and O, 왼 O 왼, O and O, 왼 O 왼. 네, 여기까지 와서 up 하면서 오른발을 다시 모아주세요. 그래서 up, 양손 up하고 왼손이 내릴 때 내 머리를 딱 감싸요. 손으로. 그 다음 가사가 삐용 삐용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삐용 삐용 만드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왼발 나가면서 왼발 하고 오른발은 무릎을 구부려주세요. 앞꿈치를 콕 찍는 느낌으로 콕. 또 반대로 오른발, 왼발. 네, 그 다음은 free 제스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다 free로 그냥 제스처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빔, 빔, shake. O and O, 왼 O 왼, O and O, 왼 O 왼 펴면서 O and O, 왼 O 와서 바로 up, down, 삐용삐용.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free. 제스처, 앞으로 제스처.
그만 흐려도 태양은 뱀뱀 빨간 불 삐용삐용 왼종일.
다음 파트는 다시 다리를 확 모아주면서 손바닥을 바깥으로 보여주고 내 검지랑 중지 사이에 눈이 들어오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바로 준비 동작으로 또 들어가요. 위용위용 제스처하고 앞에까지 와서 and 따. 정면. 그 다음 다시 bounce를 해주는데 그 외계인 춤 아시죠? 하나, 둘, 이렇게 상체를 앞으로 쭉, 쭉 내미는 네, 그 동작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아요? One, two. 왼쪽 한번 보고 오른쪽 한번 보고. 자, 이제 와서 아까 한 shake 그 리듬을 이제 팔로 할 거예요. 팔을 왼팔부터 들어 올리면서 왼, 오, 왼. 그러고 오른팔은 이렇게 밑에서 위로 어퍼컷 치듯이 밑에서 위로 동그랗게 올려줄 거예요. 반대 손은 자연스럽게 따라간다는 느낌. 그 다음 다시 왼, 오, 왼 또 퍼주세요. 왼, 오, 왼까지. 자, 요거도 마찬가지로 또 발이 왼발, 왼손 위주로 사용될 때는 왼발, 왼발, 오른발 할 때는 오른쪽으로 오른발. 또 반대로 왼, 오, 왼, 오, 왼, 오, 왼까지 와서 몸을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틀어서 이제 손으로 제스처를 앞으로 네, 엄지검지 굴려주면서 네, 끼를 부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입니다. 셋, 넷, BEAM, BEAM, 팔로 shake, 오, 왼, 오, 왼, 오, 3, 4, 5 와서 정면 1, 2, 3, 4 제스처 하면 끝!
왼종일 삠삠 지구는 띠로리로.
네, 지금까지 삠삠 tutorial 영상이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